꼼데랑 컨버스랑 콜라보 한 거다. 어?
와, 나 옛날에 그 컨버스 신었을 때부터 왜 더 편해진 것 같지?
아, 진짜 이건 꼼데예요, 꼼데.
리뉴얼 됐나?
원래 20만원, 30만원대니까 발이 편할 수밖에 없고 그냥 컨버스가 아닙니다, 여러분. 근데 나는 평균가보다 저렴하게 샀다를 실시간 런던과 함께 할 수 있어요. 앞코는 약간 이렇게 둥근 쉐입이고요. 그리고 너무 저는 예쁘다고 생각한 게 꼼데랑 이 원스타 라인이 같이 들어가 있는 게 너무 깔끔한 것 같아요. 원스타는 안쪽에 있어서 로미가 이렇게 걸었을 때 슬쩍슬쩍 보이는 다른 이 패턴이 정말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이거 진짜 푹신푹신해요. 정 사이즈 추천드릴게요. 없다면 점오 사이즈까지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이제 큰 하트들이 이제 뒤에랑 앞 옆에 있는데 10만원대 초반에 판매하고 있고 위아래는 편안하게 입었는데 이제 신발로 이렇게 딱 엣지를 주니까 전체적인 룩이 전혀 후줄근해 보이지 않고 이것도 여러분 사이즈 고민하시는 분들 정 사이즈로 가시면 돼요. 이거 카키 컬러가 예쁜데? 앞코가 또 달라요. 그래서 요거는 좀 화이트라면 요거는 좀 베이지 톤에 가까운 앞코거든요. 뒤에도 이제 블랙으로 딱 처리가 되어 있고 그래서 오늘 꼼데 스니커즈 특가도 같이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